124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직선 y는 0, x축이죠. 그 다음에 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 여기 있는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내접하는 원의 넓이가 4파이라고 합니다. 즉 반지름 길이가 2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라고 하는 문제예요. 그럼 당연히 다 그려야 되겠죠? 첫 번째 그려주면은 하나는 그냥 x축 그대로 그려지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식을 정리하면은 y는 3분의 4x, 기울기가 1보다 좀 크죠? 요렇게 그려줄 거고, 다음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4분의 3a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수직이 되도록 요렇게 내려오는 걸 그렸을 때 여기가 y절편 4분의 3a다. 그 안에 내접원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의 반지름 길이가 정확히 2다. 자, 요거를 가지고 이제 반지름 길이 a를 구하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되겠어. 요거를 풀 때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풀 거냐면은 일단 길이를 먼저 다 구해서 삼각형의 넓이는 똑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첫 번째 방법으로 구하는 삼각형의 넓이와 두 번째 방법으로 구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다. 요걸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나머지 길이를 구한다고 했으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로 요 길이가 구하기 제일 쉽죠? 왜 그러느냐? 여기에 x절편하고 똑같아. 그럼 x절편 y가 0일 때 4분의 3x는 4분의 3a일 때, 그럼 약분해버리면은 여기가 a, 0이니까 요 아래쪽 길이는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길이가 4분의 3a라고 했어요. 그리고 내 눈에 직각삼각형이 모두 닮았다고 보여요. 무슨 소리냐? 기울기 4분의 3이야. 아, 기울기 3분의 4야. 그러면은 기울기 3대 4니까, 기울기 3분의 4니까 3대 4대 5다. 또 3대 4대 5다 라고 보이겠죠. 여기가 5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다 길이 구합시다. 자, 요 길이는 지금 4분의 3a예요. 그럼 얘를 먼저 구하면 여기를 x라고 하면은 4분의 3a 대 x는 5대 4하고 똑같으니까 5x는 3a이고 x는 5분의 3a가 되겠어요. 이제 여기를 지워주고 여기를 지워주고 여기가 5분의 3a다. 그러면은 요 두 번째 빨간색으로 합시다. 헷갈리니까. 자, 요거 여기도 당연히 3대 4대 5가 성립을 하겠죠. 5배죠. 이쪽에는 4배 해주면 될 거니까 요 길이는 5분의 3a 대 y는 3대 4가 돼야 돼서 5분의 4a라고 적어주면은 되겠지. 자, 요렇게 해놓고 그 다음 어떻게 풀 거냐면은 여기 내접원이 보이면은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삼각형 넓이 첫 번째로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길이 곱하기 세 변의 길이의 합 5분의 3a, 5분의 4a, a 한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높이 보이죠? 요거 구할 수 있죠? 왜 그러느냐? 얘네 둘이 같을 때라고 하면 되니까. 얘네들이 같을 때 y값 구해서 그렇게 구하는 넓이하고 서로가 어때야 돼? 네, 같아야 돼. 이걸로 a를 쉽게 구할 수 있겠어. 그럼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 두 개 같다고 하고 식을 풀어봅시다. 3분의 4x 더하기 4분의 3x가 4분의 3a가 돼야 돼. 그럼 12분의 16 더하기 9, 25죠? 25a가 4분의 3a가 되겠습니다. 이쪽 나눠주면은 3이고요. 그러면은 x지? 그러면은 내가 구하고 싶은 x는 25분의 9a가 되겠죠. 그럴 때 y 구하라고 했어요. 요 y 값은 3분의 4 곱하기 25분의 9a가 될 거니까 25분의 4, 3, 12a가 되겠지. 예, 요 길이가 25분의 12a입니다. 그럼 이 넓이는 높이 밑변으로 하는 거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한 거하고 서로가 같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해주면은 이쪽 없어지고 이쪽을 전부 5로 통분시키면 5분의 3, 4, 5를 더하게 되겠죠. 5분의 12a 이게 25분의 6a 제곱하고 똑같아야 돼요. A는 양수니까 나눌 수 있고 이쪽 나누면 2고 이쪽 나누면 5가 돼서 2라는 게 5분의 1 해야 되니까 a는 10이 나오겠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겠어요.